안녕하세요. 오늘은 포스트 휴머니즘의 새 흐름이라는 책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일요일 날 이 책을 지으신 이동신 교수님이 저자 강연을 했는데 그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 살펴볼 거고요. 저자 강연에서도 이 그레이엄 하먼을 좀 더 자세하게 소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소개하는 내용도 분량은 그레이엄 하먼이 제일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최근에 이제 포스트 휴머니즘 혹은 신유물론 관련된 책들을 살펴보고 있는데, 일단은 이 포스트 휴머니즘 관련돼서 이해를 조금 돕고자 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몇 년 전에 산에서 내려오다가 그 산 길목에서 매우 흥분한 개를 마주친 적이 있습니다. 옆에 보니까 개 주인은 개를 통제를 못하고 무서워서 이제 숨어 있었고, 저랑 딱 마주친 상태였는데, 저는 이제 개에 대한 경험이 별로 없어가지고 개에게 뒷모습을 보여주면 문다는 것을 이제 몰랐습니다. 그래서 설마 얘가 나를 물겠어 하면서 그냥 제 갈 길을 가려고 몸을 돌렸는데 이 개가 뒤에서 제 팔꿈치를 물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발로 차려고 하자 주인이 옆에서 이제 그냥 가주세요라고 옆에서 소리를 지르니까 그 말에 또 개를 차지는 못하고 그냥 지나치게 됐는데, 두고두고 이제 후회가 됐습니다. 그때 이 개놈의 새끼한테 사커킥을 날렸어야 하는데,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한 3년 전쯤서부터 제가 개인적으로 또 개를 키우게 됐습니다. 이 저를 반겨주는 개를 볼 때마다 가끔은 이 개의 얼굴이 천국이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많은 위안을 얻고 있습니다. 그리고 과거에 그 개한테 물렸을 때 그 개를 걷어차지 않기를 잘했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만약에 이제 제가 발로 찼으면은 개가 다쳤을 수도 있다. 비록 나는 병원에 가서 주사도 맞고 치료도 받았지만, 그래도 제가 발로 찼으면은 그 개는 뭔가 후유증이 남았을 수도 있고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면서 개와 인간인 나 사이의 불연속이 조금씩 해체가 된 것입니다. 그리고 한편으로 드는 생각은 인간과 동물 사이에 이런 불연속이 이렇게 해체가 될 수 있다면 언젠가 기계 혹은 인공지능과의 불연속도 해체가 될 수 있는 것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기도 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브루스 메즐리쉬의 책을 소개하는 글인데요. 2001년에 동아사이언스에 실린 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이 글이 포스트 휴머니즘을 잘 설명해주는 글이 아닌가 싶어가지고 한번 소개를 드립니다. 프로이트는 인류에게 모욕을 안겨준 3대 충격으로 지동설, 진화론, 정신분석학을 꼽았다. 지동설은 지구가 우주의 중심이 아닌 것을 입증했고, 다윈의 진화론은 인간이 특별한 존재가 아니라 동물의 후손에 지나지 않음을 증명했으며, 프로이트의 정신분석학은 인간이 자기 자신조차 온전히 지배하지 못하는 존재임을 밝혀냈다는 것이다. 그러니까 무의식이 있다라는 거죠. 우리의 의식을 조종하고 있는 무의식. 이렇게 봤을 때 이 미국의 역사학자인 브루스 메즐리쉬는 인간의 자존심에 상처를 남긴 우주론적, 생물학적, 심리학적 충격이었고, 이에 맞먹는 네 번째 충격이 인간에게 가해지고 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충격으로 인간이 우주, 동물, 자기 자신과 연결된 것이 드러남에 따라 인간과 세계 사이의 불연속이 사라지긴 했지만 과학 문명의 발달로 네 번째 불연속이 우리 시대에 존재하게 되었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네 번째 불연속은 인간과 기계 사이의 불연속이고, 인간은 자신이 만든 기계와 연속적인 존재라는 사실을 부정하고 자신의 기계보다 특별하고 우월한 존재라고 생각하고 싶어하기 때문에 인간과 기계 사이에 불연속이 존재하게 되었다는 것이다. 그리고 이렇게 인간과 기계를 분리해서 생각하면 산업화된 세계를 조화롭게 이해할 수 없다는 게 메즐리쉬의 생각이다. 그래서 비록 우리의 자존심에 금이 가기는 하지만 이제는 더 이상 인간과 기계가 완전히 다르다는 생각을 유지하기 어렵다는 점. 이런 것이 이제 포스트 휴머니즘에서 이야기하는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포스트 휴머니즘을 어떤 의미로 정도로 이해하고 있는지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부터는 이제 오늘의 이제 책인 포스트 휴머니즘의 세 흐름이라는 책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이 책을 지으신 이동신 교수님은 서울대학교 영어영문학과에서 교수로 재직하고 있다. 포스트 휴머니즘을 연구하고 미국 현대소설과 SF 소설을 주로 가르치고 있습니다. 2019년부터는 인간동물 연구 네트워크를 구성해서 인간동물 관계를 연구하고 있다라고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출판사의 책 소개고요. 포스트 휴머니즘의 인간 중심주의를 경계하고 있다. 비인간 존재들에 주목을 하는 것이고, 이 책에서 소개하는 세 명의 사상가들은 테크놀로지, 동물, 사물의 영역에서 비인간 존재와의 관계를 급진적으로 변화시켜야 한다고 말하고 있다. 먼저 헤일즈는 포스트 휴먼은 체현된 존재이고, 이 체현이라는 말이 어려울 수가 있는데 저는 그냥 몸을 가지고 있는 존재다 이렇게 이해를 했습니다. 그래서 체현된 존재이고 테크놀로지를 통해 몸을 버리는 존재가 아니라 오히려 몸을 더 절실하게 느끼는 존재이다. 그 다음에 캐리 울프는 이 독립적인 인간이라는 개념이 동물로서의 인간을 부정한 결과임에 주목하며 종중심주의에 대한 비판을 진행한다. 인간이라는 시스템이 필연적으로 동물의 흔적을 가질 수밖에 없음을 드러내서 그 시스템의 순수성과 독립성을 해체하고자 한다. 그 다음에 그레이엄 하먼은 인간도 다른 사물과 마찬가지로 도구 존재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하먼은 관계망으로 주로 이해되던 사물의 복잡성과 역동성을 개별 사물에 되돌려주고자 한다. 이 부분 책의 이제 15페이지, 16페이지 정도에 이 책의 저자인 교수님이 포스트 휴머니즘에 대해서 거는 기대가 이제 나와 있습니다. 이 세 명 모두 한결같이 인간 중심주의를 비판하며 인간과 비인간의 공존을 도모한다. 포스트 모더니즘이 다양성의 토양이었다는 사실을 부정할 수 없을 것이다. 그러니까 이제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가 그 다양성에도 불구하고 양극화가 심화된 21세기로 이어지기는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스트 모더니즘이 다양성의 어떤 출발점이었다는 것은 부정할 수가 없다. 마찬가지로 사람과 사물의 이분법이 사라진 미래를 상상하고 있는 지금 우리에게도 비슷한 토양이 되어줄 수 있는 그런 유파가 있지 않을까라고 했을 때 나는 이 포스트 휴머니즘이 바로 그런 토양을 제공할 것이라 믿는다. 이 책은 테크놀로지, 동물, 사물에 대한 논의로 인간 중심주의를 비판하는 포스트 휴머니즘의 새 흐름을 따라가며 토양을 찾는 여정이다. 그래서 이제 이 책의 저자 강연에서는 흥미롭게도 책의 순서와는 반대로 그레이엄 하먼을 먼저 소개하는 형태로 강연이 있었는데요. 제가 강연을 듣고 메모한 것을 중심으로 소개하는 형태로 오늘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레이엄 하먼은 68년생이고요. 그의 스승인 알폰소 링기스는 레비나스를 미국에 소개를 한 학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하이데거, 레비나스, 후설, 그 다음에 뭐 메를로퐁티, 뭐 이런 학자들을 텍스트로 삼아서 자신의 철학을 전개했겠구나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할 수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무언가를 본다는 것은 그것이 존재하기 위해 무엇이 필요한지를 보는 것입니다. 나무를 본다면 나는 또한 나무가 땅과 햇빛이 필요하다는 것을 보는 것입니다.
쓰다듬는 손은 인식하지도 조종하지도 않는다. 손은 도구가 아니다. 손은 실제로 가는 길을 막으면서 모든 곳으로 길을 열어주는 표면 위를 지나간다. 뭐 기타 등등. 그래서 이 부분을 이제 소개하면서 이제 저자가 이렇게 설명을 하거든요. 처음 만나는 강아지. 예, 처음에는 그냥 지나치다가 며칠 있다 보니까 친해지면서 저절로 이제 강아지를 쓰다듬게 되는데, 강아지를 쓰다듬게 되는 그게 어떻게 보면은 강아지가 지시를 한다. 뭐 이런 관점에서 소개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강아지가 나에게 지시를 하는 것처럼, 그 다음에 이제 타인의 얼굴에서 어떤 그 명령을 읽는 그 레비나스의 철학이 좀 더 이제 사물의 차원으로 확장된 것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이해를 했거든요. 그래서 우리에게 지시를 내릴 수 있는 그러한 사물에 대한 연구가 그레이엄 하먼의 연구이다. 그래서 사물은 진짜로 무엇인가 라는 질문을 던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그 사물이라는 그 실제의 사변을 통해서 접근한다. 이 사변으로 물 자체를 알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사변적 실재론이고, 이 사변적 실재론에 속하는 학자들이 여러 명이 있지만은 각각 서로 조금씩 차이가 나는 부분은 이런 부분입니다. 그러한 사변을 과학적, 수학적으로 한다. 레이 브라시에, 그 다음에 콩탱 메이아스. 반면에 미학적, 감각적으로 한다라는 것이 그레이엄 하먼입니다. 이제 그레이엄 하먼이 보기에는 이 사변을 과학적, 수학적으로 하는 것은 한계를 갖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러한 실행은 인간의 정신을 전제하는 것이고, 이 과학이나 수학이요, 그 정신활동의 결과물로 실제를 이해하기 때문에 이제 한계를 갖고 있다고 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랜트와 그레이엄 하먼의 차이는 이런 겁니다. 모든 사물을 자연이라는 이상적 실제의 단순한 부산물로 본다. 자연이 발산되면서 모든 것들이 만들어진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강조점이 어떤 총체적인 어떤 자연에 있는 거고, 사물은 부산물로서 보게 되는 건데, 그레이엄 하먼은 이 자연의 복잡함이 사물의 복잡함에서 기인한다. 그래서 각각의 사물에 이 포커스를 둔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그레이엄 하먼은 이 하이데거 철학을 어떻게 보면 포스트 휴먼적으로 해석을 하는 학자라고 이해를 했습니다. 그래서 도구 존재가 하이데거 철학의 정수다. 원래대로라면은 이 현존재 분석이 주류인데 그게 하이데거 철학의 주가 아니다라고 하면서 다른 해석을 내리고 있죠.
이 현존재 분석에서는 사실은 인간을 특별하게 해석할 수 있는 여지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 그레이엄 하먼이 하이데거 철학을 포스트휴머니즘적으로 해석을 하려면은 이 현존재 분석이 우선시가 되면 안 되겠죠. 그래서 도구 존재가 오히려 철학의 정수다. 다양한 도구가 될 수 있는 잠재성이 있다. 사람만이 갖고 있는 게 아니다. 모든 사물이 잠재성이 있다. 그렇게 함으로써 인간과 도구를 등치시킨다. 그래서 도구 존재에 인간을 포함한 모든 개체가 포함되기에 도구 분석은 그 유명한 현존재의 분석보다 훨씬 더 포괄적이다. 인간과 도구를 등치시킴으로써 현 존재로서의 인간, 그리고 하이데거를 제외한 철학자들이 다양한 방식으로 정의한 존재로서의 인간이 가진 특수함과 우월성을 과감하게 내려놓겠다는 뜻이기도 하다. 결국 이는 서양 철학의 저변에 자리 잡은 인간중심주의라는 토대를 포기하겠다는 행보이기에 파격적이면서 동시에 하먼의 철학이 포스트 휴머니즘과 연결될 수밖에 없는 이유이기도 하다. 그래서 이제 파란색으로 오늘 표시한 부분은 책의 내용이고, 검은색 부분은 그냥 제가 강의에서 메모를 한 내용입니다. 하먼은 이 객체지향 철학의 기본 교리를 모든 인식적 그리고 인과적 관계로부터의 객체의 물러남이라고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의문점이 생긴다. 이 각각의 사물들이 고유성을 유지하려면 물러나 있어야 하는데 사물이 그처럼 물러나 있다면 어떻게 관계를 맺을 것인가? 여기서 그레이엄 하먼은 요소라는 것을 이야기를 한다. 우리가 얼음을 집을 때 이 차가움이라는 것을 느끼게 되는데 이 차가움이라는 것은 얼음 자체에 속한 것도 아니고 인간이 차가움이라는 것을 갖고 있지도 않다. 이 차가움을 요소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인간은 요소로 현상을 경험한다. 즉 요소를 통해 관계를 맺는다. 이 요소는 완전히 비객체적인 무엇이다. 인간 경험에 통제 가능한 대상도 아니고 어떤 형이상학적 물체도 아니다. 하지만 모든 객체는 요소로부터 나타나고 요소로 사라진다. 그렇다면 이 요소들이 애초에 왜 모이는가 했을 때 매력 때문에 모인다고 합니다. 예컨대 분자들끼리의 인력 같은 것들이 작동을 해서 모인다는 거죠. 그래서 이 매력은 저 너머에서 신호를 보내는 보이지 않는 객체들이 있음을, 그리고 그 신호들이 우리의 감각적 세계를 구성하고 있음을 알린다. 사물은 스스로 움직이고 스스로 관계를 맺을 가능성과 역동성이 가득한 매력적인 존재인 것이다.
그래서 이 포스트 휴머니즘과 밀접한 관계를 갖고 있는 신유물론 혹은 신사물론에 속하는 학자들이 많은 경우에 이 들뢰즈 철학의 영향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이 들뢰즈나 라투르 같은 사람들은 이 네트워크 자체를 강조를 합니다. 이 관계에 집중해서 객체보다는 사건을 논의하는 이들에 대해서 하먼은 어떻게 하나의 객체에 대해서 서로 다른 시각이 동시에 가능한지와 어떻게 변화가 생기는지를 설명하지 못한다고 비판한다. 하먼에게 관계는 요소들이 모여 만든 객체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 관계망에서 정체성이 나온다. 들뢰즈와 라투르 계열의 철학들. 그 다음에 이 하이데거 철학에 영향을 받은 그레이엄 하먼은 존재에서 정체성이 나온다라고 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분류가 좀 재밌더라고요. 그 다음에 사물 전체를 이야기하면 너무 복잡하고 더 집중해서 범위를 좁혀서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동물과 인간의 어떤 분리막을 없애는 데 측면에서 이야기를 하는 사람이 캐리 울프입니다. 이 부분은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이 절대적 타자가 남긴 인간 너머의 흔적은 울프에게 인간과 동물 사이 경계의 종단뿐만 아니라 철학과 과학과의 학제 간 종단을 시도하도록 돕는다. 그래서 이 동물의 이 접근하는 방식이 이 최근에 하는 이 동물의 권리를 찾아주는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여기서 동물은 인간이 가지고 있는 문화의 위선, 문제점을 보여주고 좀 더 나은 답을 찾아 나가게 하는 계기가 되어준다라는 것에 포커스를 맞추고 있는 것이 캐리 울프다. 이런 설명입니다. 그래서 인간의 학문, 세계 안에 동물적인 무언가가 남아있다. 흔적이 있기 때문에 외부와 연결될 수 있다. 닫힘에서 열림으로. 그리고 인간의 정체성이 해체가 된다. 인간의 시스템이 해체된다. 그리고 다른 정체성을 갖게 된다. 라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이제 동물을 통해서 인간의 정체성이 해체되고 그 시스템이 해체되면 그 다음으로 무엇이 오느냐, 어떤 포스트 휴먼이 오느냐라고 했을 때 그것을 살펴보는데 헤일즈가 도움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이 캐서린 헤일스의 핵심적인 질문은 이겁니다. 정보는 몸이 있는가? 정보는 몸이 없다고 말하던 사람들, 몸은 방해가 된다. 제거하는 방향으로 연구가 되었다. 그러나 정보도 몸이 있다. 물질성, 몸을 제거한 상태에서는 정보도 존재할 수 없다. 그래서 이 정신과 몸을 분리하고 몸을 낮은 차원의 것으로 보던 시선들의 반기를 드는 것입니다.
요거는 참고 삼아서 말씀드립니다. 우리는 어떻게 post-human이 되었는가? 이 캐서린 헤일스의 대표작이죠. 인간 의식을 컴퓨터에 다운로드함으로써 기계가 인간 의식의 저장소가 되는 것은 아니다. 모라벡의 오류는 몸과 마음의 분리 가능성을 믿는 것이며 인공 신체 안에 놓인 마음이 같은 마음일 수 있다고 가정하는 것이다. 살과 피가 아니라 금속과 플라스틱 안에 존재하는 마음은 결코 이전의 마음과 같을 수 없다. 이제 책에서 설명하는 바는 이렇습니다. 헤일즈의 포스트 휴머니즘은 바로 post-human에게 물질 세계를, 몸을 잊지 말라고 경고하면서 시작한다. Post-human은 물리적 제약에서 자유롭고 무한한 지능과 능력을 가진 존재인가? 헤일즈의 작업은 바로 이 질문에서 시작하고 여기에 대한 그의 일관된 답변은 그렇지 않다는 것이다. 왜냐하면 물리적 제약은 항상 존재하고 무엇보다도 post-human의 몸이 그 사실을 입증하기 때문이다. Post-human은 체현된 존재이기에 물리적 제약에서 자유롭지 않다. 헤일즈가 보기에 이 몸의 삭제에 대한 집착은 정신의 우위와 신체의 폄하를 강조하는 인간 중심주의 혹은 자유주의적 인본주의에서 기인한다. 그는 정신을 기계에 업로드할 수 있을 것이라는 한스 모라벡의 제안을 듣고 몸서리친다. 헤일즈의 악몽은 transhuman이 되지 않겠다는 post-human의 몸부림이 아닐까. 헤일즈는 cybernetics로 인한 인간의 정보화, 즉 탈체현화에 맞서 몸을 지키고 체현화를 유지하려 한다. 이 cybernetics가 만들어낸 정보화 시대에 맞는 몸을 찾아야 되는 난제가 헤일즈에게 던져진 것이다. 그래서 이제 캐서린 헤일스는 우리는 어떻게 post-human이 되었는가에 대한 연구에서 이 cybernetics의 1차, 2차, 3차 물결을 이제 짚어보고 있는데요. 이제 1차 물결에서는 이제 정보에 대한 대비적인 이해가 충돌을 했는데 거기에서 이제 한쪽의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Context에서 벗어난 정보는 햇빛처럼 무게가 없는 수학적 양이 되고 순수한 확률의 고귀한 차원에서 움직이며 몸이나 물질적 실체에 묶이지 않는다. 이러한 보편성을 위해 재현으로부터 단절되는 희생을 치른다. 반면에 맥케이의 모델처럼 정보가 재현적이 되면 사물이 아니라 행동으로 개념화된다. 동사처럼 정보는 누군가가 일으키는 과정이 되고 따라서 필연적으로 context와 체현화를 포함한다.
반면 이렇게 체현화를 하게 되면 수량화의 어려움과 보편성의 상실을 감수해야 한다. 이 후자의 이론이 수학적으로 증명하기 어렵다는 점을 포함해서 여러 가지 복합적인 이유로 이 전자의 위너의 이론이 우위를 점했고 그 결과 정보는 탈체현적 매체로 알려지게 되었다. 몸에 해당하는 체현적 현실은 깔끔한 논리를 방해하는, 따라서 정리되거나 제거되어야 할 대상이 되고 만 것이다. 그 다음에 이 사이버네틱스 2차 물결이 있었고, 이 autopoiesis 이론에서 헤일즈가 특히 주목하는 것은 인간 의식이 시스템에서 기인한다는 설정이다. 의식을 시스템에서 기인하는 부수현상으로 만들므로써 자유주의적 인본주의의 주체를 기초부터 흔들어 놓았다. 의식이 부수현상으로 축소됨으로써 인간이라는 시스템이 규정하는 과정에 체현화가 들어갈 틈이 생긴다. 그래서 여기서 어떻게 보면 이 자유주의적 인본주의의 주체를 해체할 수 있는 가능성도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몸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다음에 이제 3차 물결, 사이버네틱스 3차 물결에서는 인간 의식은 분산된 시스템이 실행하는 기계적 기능으로 생기는 부수현상의 하나로 이해되고, 결국 인공생명 패러다임에서 기계는 인간을 이해하는 데 필요한 모델이 된다. 따라서 인간은 post-human으로 재형성된다고 헤일즈는 선언한다. 그리고 또 이런 내용도 나옵니다. 헤일즈는 감정은 몸이 자신의 구조와 계속해서 변화하는 상태를 정신에게 알리는 방식이다 라는 안토니오 다마지오의 말에 착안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체현화의 특수함을 유지하려면 감정을 통해 들려오는 몸으로부터의 아우성에 귀 기울여야 한다. 인공생명과 가상현실이 몸을 지우는 듯이 보이지만 어쩌면 그렇기에 몸은 그 어느 때보다 더 절실히 아우성치고 있는지도 모른다. 그래서 이렇게 저자의 강연 내용을 중심으로 정리를 해봤는데요. 결국에서는 책의 내용과는 반대로 사물에서 동물, 다시 기계로 이렇게 범위를 약간 좁혀가는 그런 방식으로 이제 설명을 했는데, 전체적인 윤곽은 이제 어느 정도 이해가 되지만 세부적인 내용들은 제가 다 소화를 하지는 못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는 어떻게 post-human이 되었는가를 비롯해서 관련된 책들을 좀 더 한번 살펴봐야겠다, 이런 결심을 하게 만드는 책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책도 읽어보시고 이 책에서 살펴보고 있는 이 세 저자의 책들도 직접 한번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리뷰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